사도행전 강해 지난주에 이어서 두 번째로 하고 있습니다. 복음서의 제자들의 모습은 주로 연약한 모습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복음서가 쓰여진 시기는 훨씬 그들이 사역했던 때보다 훨씬 이후의 시기인데, 제자들은 자신들의 과거 부족했던 모습이 복음서에 실리는 것을 기꺼이 여겼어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서를 볼 때 제자들이 참 부족하고 연약하다라고 할 수 있지만 이미 그때부터 제자들은 사회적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누가복음 22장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베드로가 불을 쬐고 있는데 한 여종이 베드로가 불가에 앉은 것을 보고서 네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아니냐라고 베드로를 알아봐요. 저희가 길을 걸을 때 물론 이 동네는 알아볼 수 있겠지만 다른 동네 가서 길 걸을 때 누가 저희 안 알아보죠? 아무도 저희를 알아보지 않습니다. 유명하지 않고 이렇게 인지도도 없고. 근데 베드로는 어딘가 앉아있을 때 누군가가 알아보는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의 제자로서 이미 많은 사역에 동참했고 사람들에게 각인되어 있는 저명 인사였습니다. 또 마태복음 20장에 이런 장면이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누가 예수님의 우편과 좌편에 서겠냐고 다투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마태복음 20장 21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아무런 기반이 없는데 이렇게 다툴 리는 없죠. 아무런 영향력도 없고 아무런 힘도 없는데 그들이 이렇게 다툴 리는 없어요. 개인이었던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여정 가운데 이미 그 시대의 리더 그룹에 속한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제자들을 좋게 여기고 우러러보고 그들의 말에 따르기를 원하고, 그런 가운데 제자들이 서로 앞다투어 누가 우위에 서냐라고 다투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제자들의 생각과 예수님의 생각이 여전히 다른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제자들에게 이야기했는데 제자들은 그 나라의 소망을 이야기했어요. 그들이 로마로부터 이스라엘이 독립하기를 원하는 소망을 품고 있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말할 때 제자들의 이런 마음을 가벼운 마음, 철없는 마음으로 치부하기도 하는데, 실제로 그들이 사회적 영향력과 그런 위치를 봤을 때 그들의 이런 이야기가 그렇게 가볍진 않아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과 실제로 민족운동을 일으킬 수 있을 만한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미. 저희 나라도 일제강점기 시절이 있었죠. 그 시대에 독립운동을 했던 안중근 의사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나는 천국에 가서도 또한 마땅히 우리나라의 국권 회복을 위하여 힘쓸 것이다. 대한독립의 소리가 천국에서 들려오면 나는 마땅히 춤추며 만세를 부를 것이다. 이런 얘기 들으면 어떠신가요? 안중근 의사가 나는 천국에 가서도 이 땅의 독립을 꿈꿀 것이다. 이 땅의 독립이 이루어진다면 천국에서도 나는 춤출 것이다 라고 하면 굉장히 가슴 뜨겁고 좋게 들리지만 제자들의 마음도 이분의 마음과 다를 바는 없는 거예요. 그 민족이 해방되기를 꿈꾸는 마음이 왜 나쁘겠습니까? 그 나라의 한 사람으로서 당연히 해야 하고 존경받을 수도 있는 생각을 그들이 가지고 있지만 중요한 것은 그럴지라도 그것이 예수님의 뜻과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본문으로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또 저에게 질문을 던지면은 왜 예수를 믿습니까? 왜 오늘 지금 오셨는데 왜 예수를 믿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은 자연스럽게 예수를 믿는 자들은 대답하죠. 구원받기 위해서, 영생을 얻기 위해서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나 이 대답은 그 한마디의 말로 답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왜 예수를 믿는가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내 삶의 방향성, 내가 살아가는 방향이 그 질문에 대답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룬 이 사도행전 제목부터 심상치 않고 참 무겁습니다. 사도행전의 뜻이 무엇입니까? 사도들이 행, 다니며, 행하며, 전하다, 퍼뜨리다. 사도들이 행하며, 다니며, 전하는 이야기. 사도행전은 영어로 Acts라고 하죠. 행함이라고 합니다. 삶의 방향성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를 왜 믿는가? 그것은 단순히 한마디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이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가, 그 모든 삶으로 대답해야 하는 것입니다. 6절에서 제자들의 마음은 아직 예수님의 마음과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6절 함께 보시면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니 라고 해요. 칼빈이 주석을 쓰면서 이 제자들의 이야기를 분해했어요. 질문이 단어 하나마다 다 잘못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무슨 의미냐면은 그들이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이라고 얘기했을 때 그 회복은 정치적이고 영토적인 나라에 대한 소망이었어요. 이스라엘 나라를 얘기할 때 이스라엘 나라는 민족적인 나라를 향한 기대였어요. 이때니까 할 때 그 이때는 즉시 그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이 곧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시니까 그 나라 해방의 날이, 제자들이 오해한 해방의 날이 즉시 이루어집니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예수님은 제자들의 잘못된 질문에 대해서 답변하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도래와 또 그에 관한 인식을 바로잡아 주십니다. 먼저 7절 함께 보시면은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라고 얘기합니다. 때와 시기라고 하는데 같은 말이죠? 우리말로 하면은 때나 시기나 한 번만 말하면 되지 예수님이 두 가지 말씀하세요. 원어로 봤을 때 때는 크로누스를 말합니다. 여러분 교회 다니셨으면은 들어보셨을 얘기인데 일반적인 시간, 흘러가는 시간을 얘기합니다. 종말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까지의 기한을 얘기해요. 그 다음에 때와 시기, 뒤에 시기는 카이로스를 얘기합니다. 이거는 특별한 시간이에요. 하나님이 목적하신 특별한 의미 있는 때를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이 때와 시기를 말씀하시면서 이 때와 시기는 오직 누구의 권한에 있습니까? 아버지의 권한에 있어요. 그래서 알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그 나라가 바로 이루어지기를 바랬지만 실제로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안 이루어졌죠? 2000년이 지났잖아요. 사람들을 통해 점진적으로 확산되어 가는 나라입니다. 지금도 그 나라는 이루어져 가고 있어요. 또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서 7절 마지막에 너희가 알 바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너희가 알 바 아니다. 너희가 관심 가질 만한 사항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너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사항은 무엇이냐? 그 이야기를 8절에 이어서 하시는데 굉장히 유명한 성경 구절이죠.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너희에게 오시면 너희는 힘을 받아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뿐만 아니라 땅 끝에 이르기까지 어디에서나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 좀 다르죠? 제가 다른 버전 성경을 말씀드렸어요. 하나님 나라의 특징에 대한 이야기를 하심으로 질문에 답변하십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나라, 민족적인 나라를 얘기했을 때 예수님의 답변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라는 말이에요. 예루살렘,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사야 2장 3절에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으로부터 나올 것임이라. 예루살렘에서 첫 번째 교회가 시작되었어요. 너희가 이 예루살렘부터 시작해서 온 유다와 이 유대 온 땅과 그 다음 더 넘어가는 거예요. 사마리아는 그들이 멸시하던 이방 땅이었는데 사마리아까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 땅 끝까지 이르러 모든 지역을 포함하는 민족과 지역을 초월하는 나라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특별한 민족이 아니고 어떤 특별한 사람들의 것이 아니고 믿는 모든 사람들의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독점하는 것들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이 특권을 누리는 나라가 아닙니다. 모든 믿는 자들에게 공평하게 열려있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질문했던 회복하심에 대한 답은 그 나라가 어떤 나라냐라고 예수님이 답변해 주시는데, 성령이 너희에게 오시면, 성령이 임하는 나라인 거예요. 성령이 역사하는 나라인 것입니다. 성령이 역사하고 그들이 증거되는 나의 증인이 될 것이요 라고 하는데, 증거되는 복음이 기반이 되는 나라, 성령이 역사하고 말씀이 기반이 되는 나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인 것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성령의 역할은 말씀을 밝히 비추어 주는 것이라 그랬어요. 성령이 말씀을 밝히 비추어줘서 하나님의 통치가 완전히 이루어지는 나라가 너희가 꿈꿔야 될 나라라는 거예요. 너희가 지금 이스라엘 민족의 회복을 꿈꾸고 너희 삶이 회복되기를 바라고 있지만, 너희가 정말 기도하고 바라야 될 나라는 너희만 누리는 나라가 아니고 믿는 모든 이들에게 열려있는 나라이고, 성령이 역사하시는 말씀이 중심이 되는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나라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나라는 군사력으로 이루어진 나라가 아니에요. 정치적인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나라도 아닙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진리의 능력만이 있는 나라입니다.
그럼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하게 돼요. 그럼 믿는 자들은 이 세상 나라, 이 세상에 관심을 가지면 안 됩니까? 너희가 알 바 아니다라고 말했는데, 누가복음 20장 25절에 유명한 구절이 있어요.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의 나라는 그 가치관이 충돌해요, 분명히. 하지만 함께 존재합니다. 저희는 세상 나라에 살고 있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지만 세상 나라에 살고 있어요. 때문에 이 세상 것, 세상 나라가 중요하지 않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너무 하나님 나라만 바라보는 초월적인 신앙을 갖는 것도 문제고, 너무 이 땅의 것에만 중심을, 마음을 두는 신앙도 문제인 거예요. 분명히 우리가 이 땅 가운데 기반을 두고 있지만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균형 잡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우리가 사도행전을 이야기할 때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이야기를 계속하는 거예요. 때문에 여러분의 삶의 문제는 가볍고 그것은 헛된 것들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도 우리들이 신경 써야 될 나라고, 예수님도 우리 삶의 모든 부분에 마음을 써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분이시지만 그보다 더, 이 세상 나라보다 더 중요한 중요한 나라가 있다. 중요한 일이 있다. 너희가 관심을 가지고 끝까지 추구해야 할 나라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까 질문드렸던 우리는 이제 왜 예수를 믿는가? 제자들은 왜 예수를 믿고 따랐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여기 있는 것입니다. 성령 강림 이후에 제자들의 삶은 변화되었어요. 새롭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과거 자신들이 예수를 따랐던 동기가 잘못되었음을 복음서와 사도행전 초반에 솔직하게 기록해요. 그리고 이를 통해 말씀을 접하는 사람들이 자신들처럼 삶의 방향성을 바르게 잡기를 그들이 요구하는 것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분명 지금 대화는 예수님과 제자들의 마음이 어긋났어요. 잘못된 방향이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의 뒤를 따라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물론 그 방향성은 잘못되었어요. 제자들의 마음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앞으로 어떤 행보를 가지실 것인가 관심이 많았어요. 이게 부활하셨으니까 이제 다시 한번 등장해서 이 나라를 회복시킬 날이 이땐가 보다. 그러면 이제 전에는 예수님을 우리가 버리고 도망갔지만 이제는 따라가야지 라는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 믿음과 용기가 그들 가운데 생겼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고 그냥 하늘로 올라가시는 거예요. 9절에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승천 사건은 신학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빌립보서 2장 9절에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라고 말씀하십니다. 낮아지신 예수님의 영적 권위가 모두 회복되는, 다시 원위치되는 사건이에요. 굉장히 영광스러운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바라보는 제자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물론 그 영광에 같이 취하기도 했겠지만 마냥 좋지만은 않았을 거예요. 지금 그들은 예수님이 이 땅에서 어떻게 이제 행하실지를 기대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하늘로 퇴장하시는 거예요. 제자들의 마음에 의지했던 스승과의 작별, 또 이스라엘 나라를 이제 세워가실 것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상황에서 예수님이 올라가시는 것을 바라보는 제자들의 마음은 참 복잡했을 거예요. 그들이 여러 가지 마음으로 하늘을 보고 있을 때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리라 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천사들이 선포하는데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보느냐? 왜 하늘을 보느냐? 이제 하늘을 볼 때가 지났다라는 것입니다. 영화를 볼 때 처음에 영화를 시작할 때 갑자기 장면이 시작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에피소드들이 진행되다가 한 몇 분 후에 제목이 딱 뜨는 경우, 그런 영화 보신 적 있으시죠? 어떤 에피소드가 등장하고 에피소드가 끝나면서 제목이 딱 등장하면서 바로 본 영화가 시작되는 경우를 가끔 볼 수 있습니다. 마치 그런 느낌이에요. 이제 정말 사도행전이라는 타이틀이 지금 올라가는 것입니다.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이제 하늘의 사역이 끝난 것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이 종료되었어요. 예수님은 모든 것을 다 이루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우리가 주기도문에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런 말을 하죠. 하늘의 사역이 끝나고 이제 땅의 사역, 사도들의 행전, 사도들의 사역, 사람들의 사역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더 이상 함께할 수 없는 제자들의 어깨는 무거웠을 거예요. 어떡하지? 하지만 그들의 사역은 예수님의 사역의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다 이루셨지만.
예수님은 아직까지도 예수님의 마음과 일치되지 않은 제자들을 두고 하늘로 올라가셨지만 그들에게 약속하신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성령을 통해 제자들은 권능을 받았어요. 그 권능은 세상의 힘과 방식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방식이 되도록 제자들을 이끌어갔습니다. 이제 앞으로 사도행전을 계속해서 다루게 되겠지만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사도들의 가치관과 삶의 방향이 완전히 변해서 바른 길로 갑니다. 말씀의 길로 가요. 예수님이 가신 길을 같이 그대로 걸어갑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은, 성령의 역사는 우리들에게 바른 행동을 요구해요. 바른 삶의 방향으로 가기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저희가 사도행전을 나누면서 함께 다룰 굉장히 중요한 주제예요. 우리가 소위 성령의 사역이라고 얘기하면서 그 방향성과 마무리가 선하지 못한 경우를 종종 봅니다. 그래서 성령의 사역이라 얘기할 때 마음속에 거부감이 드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 이유가 뭘까요? 성령이 역사하셨는데 왜 결과가 좋지 않게 나왔을까요? 존 맥케이 박사라는 분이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먼저 계몽된 마음이 있고 그 다음에 불타는 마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학적인 통찰의 부흥이 먼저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필요로 하는 부흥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 성경의 역사 속에서 또 기독 역사 속에서 기록에 남을 만한 성령 부흥 운동들이 여러 가지 있죠. 그 부흥 운동들의 공통점이 있는데 구약의 요시야 왕이 사람들에게 명해서 성전을 재정비합니다. 재정비하다가 뭐가 발견돼요? 열왕기하 22장 23장에 보면은 율법서가 발견돼요. 그 율법서를 읽을 때 그 나라에 부흥운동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평양 대부흥운동이라고 저희가 저희 나라의 부흥운동을 얘기하는데 그 부흥운동의 근간이 되는 것이 말씀 사경회입니다. 말씀을 나누는 자리에서 성령이 역사하셨어요. 우리가 앞으로 나누게 될 사도행전의 오순절 성령 강림도 단순하게 성령이 한번 단회적으로 역사하신 사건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3년 동안 제자들을 끊임없이 가르치시고 제자들과 함께 여러 무리들을 하나님 말씀으로 가르치세요.
지식적으로도 가르치시고 삶의 모습으로도 가르쳐 주십니다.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도 40일 동안 집중적으로 많은 증거들을 가지고 부활하신 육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세요. 참 부럽더라고요, 제자들이. 저자 직강이라고 하죠. 말씀의 주체가 되시는 예수님께 직접 배운 제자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제가 지난주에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가르침만으로는, 배움만으로는 참 진리를 깨달을 수 없습니다. 없어요. 성령이 역사해야 우리는 참 진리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성경 공부를 많이 하고 아무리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 설교를 많이 들어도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면 그 참된 진리를 깨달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바른 말씀에 대한 정립, 바른 신학에 대한 공부는 성령 충만과 그에 따른 바른 부흥 운동의 밑거름이 됩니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총알이 나아갈 때 총알 안에 화약이 가득 채워져 있어요. 가득 채워진 그 화약의 그 부분을 공이가 때릴 때 그것이 폭발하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마치 이와 같습니다. 그 안에 말씀으로 잘 채워져 있을 때, 가득 채워져 있을 때 성령이 역사하면 그것이 바른 부흥 운동이 되는 거예요. 간혹가다 말씀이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그렇게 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마도 연약한 그를 세우기 위함이었겠지만 이런 경우 간혹 불량탕 같은 경우가 발생해요. 자기 교만이 되거나 남들에게 상처를 주는 도구가 되거나 공동체를 깨트리는 빌미를 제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 죄가 원어로 하마르티아, 과녁에 맞추다, 아니 과녁에서 빗맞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과녁을 빗맞추는 것이 죄예요. 성령의 역사가 하나님의 뜻에 걸맞는 목표로 나아가지 않게 된다면 그것 또한 죄가 되는 것이죠. 참 위험한 얘기인데, 그럼 성령이 실패했냐라고 말하는 것보다는 성령의 역사를 하나님의 참뜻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의 연약함과 어리석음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제자들의 경우 마지막까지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직전까지 예수님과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 배운 말씀이 그들 안에 차곡차곡 쌓여 있었습니다. 바른 진리의 말씀이, 그들이 눈으로 보았던 진리의 사건들이, 죽으심과 부활하심과 승천하심과 또한 예수님의 모든 가르치심들이 그 안에 채워져 있습니다. 그 위에 성령이 역사할 때 그 말씀들과 예수님의 모든 행동들이 깨달아지고 그들의 삶이, 그들의 생각이 말씀이 주장하는 삶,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가는 삶이 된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공부할, 특히 성령행전이라고 불리우는 사도행전을 바르게 배울 필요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이 사도들의 사역 행전으로 이어졌고, 이제 그 사역은 성도들의 행전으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에 사도행전은 뭔가 급하게 끝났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바울이 로마로 들어가면서 그냥 끝이 납니다. 그 다음 장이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 장을 지금 저희가 채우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들의 행전으로. 말씀이 요구하는 것은 우리가 하는 말의 고백이 아니에요. 우리가 드리는 그냥 단순한 예배가 아니라 우리들의 행전, 우리가 행하며 다니며 전하는 말들, 우리의 행함인 것입니다. 저희 오남광염교회가 바른 말씀 위에 세워지는 교회가 되길 바라고, 모든 성도들이, 이 땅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성령이 충만하여서 제자들과 같이, 사도들과 같이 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